COVID 팬데믹 때 저희들이 한국인들을 위해서 그 COVID 그 예방 주사를 받아서 직접 준 거는 이 Maricopa County 전체에 저희 애리조나 저기 Nurses Association, Korean Nurse Association 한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사람들이 전부 다 같이 근데 그거를 해서 저희들이 한 삼천 명의 삼천 명에 가까이 그 COVID 그때 주사를 드렸어요. 근데 저희들끼리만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다른 민족들도 complain을 하는 거예요. 왜냐면 왜 Korean만 하냐, 우리도 껴달라, 우리도 주사 맞게 해달라. 그래서 저희들이 아, 그러면은 애리조나 Korean Nurse Association은 한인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짜지만 우리 그러면 재단을 만들어서 재단은 우리 소수민족들을 위해서 저희들이 도움을 줘야 되겠다. 그래서
시간이 좀 많은데 뭔가를 해야 되겠다.
네.
그래가지고 이거를 보고 아 그냥 가서 배워보자.
네.
그리고 내가 옛날에 한번 아팠던 적이 있어요. 한 열흘간 꼼짝 못한 적이 있는데 그때 딱 생각나는 게 아 내가 나중에 아픈 사람들을 좀 도와줘야 되겠다.
네, 네. 네. 어.
또 그런 생각이 잠깐 들었던 적이 있어요.
네. 네, 네.
그래 해서 이거를 보고 아까 저기 얘기하셨던 봉사 차원에서 누군가가 꼭 필요한 사람이 있으면은 내가 좀 도와줘야 되겠다.
네. 네.
그런 생각도 가지고 있어요.
어디 사세요? 어디?
집은 저 아바투키에 살아요.
어, 너무 잘 됐어요. 지금 딱 필요한 분들이 계시는데 한국말 하시는 분이 없어갖고 서비스를 못 받고 계세요.
음. 아,
그러면은 이거 제가 connect 해드릴게.
제가 그런 생각으로 예, 이제 오늘 여기 왔어요.
예. 어, 그런 분들을 그런 분들이 저희들이 지금 많이 필요하세요.
네, 네.
그래서 그러면 좋죠. 일도 하시고 봉사도 하고 그리고 돈도 벌고 그렇게 <laughs> 일석이조, 맞죠?
네, 네,
그래서 네, 아우트키면 더 잘 됐어요. 왜냐면 저희 한국 분들이 지금 그 메이사, 그 챈들러, 막 길버트 쪽으로 많이 사세요.
아,
그래서 제가 보는 환자 나이 드신 분들이 많으세요.
네.
피닉스에도 있지만 많으세요, 그쪽에. 그래서 그분들이 이 이런 아, 유, 그 아, 요양보호 보호사 그 그러니까 서비스를 qualify가 돼서 받을 수 있는데도 못 받고 계세요.
네, 네.
뭘로 있어서?
음,
아니, 서비스 할 사람들이 없어서.
아, 사람이 없어서.
음, 음,
왜냐면 그분들은 한국 영, 예, 한국 분들은 한국 분들을 선호를 하세요. 그래서 그래서 왜냐면 외국 사람들 오면 김치 먹는다, 김치 냄새 난다 하고 막 그리고 막 이- 이게 구박당하는 그런 것 같아서 좀 많이 꺼려하세요.
음, 음.
그래서 한국말.
저는 그런 생각을 갖고 여기 온 거예요.
어, 그러면 저- 너무 좋죠.
네네.
네, 특별히 제가 connect 해드릴게요.
도움이 분명히 필요할 거다. 내가 아까 봤으니까 네네.
분명히 필요하죠. 그쵸.
그런 생각.
그런 분들 많으세요, 노인분들. 그리고 아, 뭐, 그, 제가 뭐 제가 좀 이따 설명을 하겠지만 어떤 일을 하시는지 이제 사 주 동안 하면서 그거를 배우시는데 아, 뭐 어떤 분들은 나는 이게 내 가족이면 좋은데 나는 딴 사람 못하겠다 하신 분들도 계세요.
음, 음.
그렇지만 그 프로, 이, 이, 아, 프로그램에 qualify가 되시면 아, 그러면은 내 가족을 내가 돌보면서도 돈을 받을 수 있어요, 정부에서. 그래서 그런 information도 제가 드릴 거예요.
이 클래스를 take하시고 그 커뮤니티 칼리지나 딴 데서는 이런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 라이센스를 따는 프로그램. 저희들이 다 알아봤는데 한 사람에 이천오백 불에서 삼 개월이 걸린 코스를 take하셔야 돼요. 그래서 take하시고 나서 시험을 보셔야 돼요. 이 애리조나 주정부에서 주는 시험. 그래서 그거를 패스를 해야 되는데 그 라이센스를 따려면 삼백 불이란 돈이 들어가요. 그래서 삼백 불 굳이 주고 그 시험을 봐야 되느냐. 그리고 그, 그 코스는 또 그 삼 개월에 거쳐서 이천오백 불을 주고 내가 이거를 해야 되냐. 그거를 이렇게 생각하시면 제 생각에는 그냥 non-medical을 가서 편하게 하시는 게 참 좋을 것 같아서 저희들이 그 거기에 그래서 자격증을 저희들이 안 낸 게 그것 때문에 그 광고를 할 때 자격증은 안 드립니다 한 게 그거 그런 complicated problem이 있어서 저희들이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책자를 만들 때 그 정부에서 액세스해서 이런 거를 가르쳐야 된다는 그 주제로 안에서 또 저희들하고 같이 지금 일하는 company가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information을 저한테 줘서 이 정도의 트레이닝을 하면 그 사람 이, 이 우리 한국 한국 분들이 한국말을 그러니까 영어가 좀 약간 부족해서 잘 못 알아듣는다 해도 우리 company 오면 우리는 그 사람들을 hire 한다. 제가 그렇게 지금 sign up을 해놔서 같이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을 끝나고 나서 거기에서 separate training을 받지만 information을 벌써 한국말 영어로 다 보셨기 때문에 아마 거기서 보는 시험은 그러니까 그거는 그 자체적으로 시험을 또 봐야 돼요. 그 company 안에서. 왜냐면 자기들도 뭐가 증명이 있어야지. 이 사람이 이만큼 많이 안다고 그거를 하니까. 그래서 그 사람들이 저희들한테 test question을 줄 거예요. 그러면 저희들이 그거를 한국말로 번역을 해서 드리면은 시험도 한국말로 볼 수 있게. 그거는 그, 그, 그 company하고 같이 일을 하시고 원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저희들이 알선을 해드릴 거예요.
병원에 들어간다든지 뭐 long-term stay를 들어가든지 하면은 code status라가 있는데 code status가 뭐냐면 아 만약에 이제 내가 뭐 care를 받는다, 근데 갑자기 심장이 멈췄다, 아니면은 뭐 더 이상 이게 function 되지 않아 뭐 coma로 떨어졌다 그러면은 이 병원에 들어가면 의사들은 막, 막 병원에 자주 들어오지 않는 이상은 누구든지 모르잖아요. 뭐 어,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의사들한테 나는 이걸 어떤 치료를 받, 받고 싶고 어떤 치료는 받고 싶지 않다라는 거를 그거를 말을 discussion을 하기 않으면은 이게 어떻게 도와줄지를 몰라요. 거의 대부분 모든 간호사들과 의사분들이. 그래서 이제 이 code status라는 게 full code 몇 가지가 있는데 우선 제일 첫 번째로 full code는 나는 모든 걸 원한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뭐 example로 뭐 이제 응급 응급실에 들어와서 어느 정도 이제 얘기를 해서 제일 첫 번째로 거의 대부분 물어보는 게 어, 만약에 당신의 심장이 멈춘다든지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도와주냐, 심장 그 심폐소생술을 해서 다시 심장을 뛰게 하는 걸 원하냐 아니면 그걸 원하지 않냐, 이제 그거를 정하, 정해야 돼요. 그리고 거의 대부분 이제 이 medical 있는 분들은 그거를 다 제일 먼저 이제 환자를 받는다든지 하면은 그것부터 우선 제일 먼저 체크를 해요. 만약에 내가 이 환자를 care를 할 때 이분이 솔직히 나이가 많으시거나 노인이신 분들이나 정말 아프신 분들은 이 심장이 언제 멈출지 솔직히 잘 몰라요. 특히 병원 같은 데는 이제 굉장히 아프셔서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근데 많은 분들이 어떤 분들은 이제 그건 이제 자기 decision이죠. 자기가 음, 내, 내 심, 뭐 어떻게 해서든지 다시 나를 살려달라. 그게 바로 full code고 아니다. 나는 내 심장이 멈추면은 그냥 나는 가게 냅둬라. 왜냐면 이 심폐소생술이라는 게 솔직히 뭐 드라마 같은 거나 영화를 보면 되게 멋있잖아요. 막 아 이렇게 이렇게 막 가슴 압박을 하면서 막 전기 충격도 주고 사람이 이렇게 살아나면은 되게 멋있는데 솔직히 저도 병원에서 이렇게 소생하는 거를 많이 봤지만 굉장히 트라우마가 굉장히 심해요. 왜냐면 이 가슴을 압박을 하려면은 이게 아무리 적어도 이 센티미터 이상은 들어가야 되거든요. 왜냐면 그 심, 심장을 계속 이게 이제 매뉴얼로 이거를 push를 해야 이게 이 피가 도는 거를 도와, 다시 도와줘야 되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려면 이 갈비뼈 다 부러져요. 이게 다 으스러지죠. 그러니까 이게 갈비뼈가 다 으스러지면은 이게 폐를 찔릴 수도 있고 이게 뚫릴 수도 있고 굉장히 트라우마가 크고 그리고 거의 대부분 이 소생하는 퍼센티지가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한 거의 십 퍼센트도 안 되는 곳들이 많고 뭐 더 잘하는 병원도 있고 못하는 병원도 있지만 그게 이제 그 데이터를 보면은 거의 대부분 아무리 소생을 다시 해달라고 full code를 해도 심장이 멈추면은 그 되살리는 게 굉장히 쉽지 않죠. 예. 그리고.